안녕하십니까. 원가관리사 1급 20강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문제풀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7장 전부원가계산과 변동원가계산 일부 마지막 장이죠. 자, 1번 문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변동원가계산 후의 유용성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이 변동원가계산의 유용성을 보면은요, 의사결정에 유용하긴 한데 장기적인 의사결정이냐? 그렇진 않고요. 변동원가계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것보다는 단기적 의사결정에 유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왜 단기적 의사결정에 유용하느냐라고 한다면은 변동원가계산은 조업도에 따라 변동원가도 같이 반응하죠. 또 조업도가 낮아지면 변동원가도 동시에 낮아집니다. 그래서 변동원가율로 계산을 하게 되면 조업도에 항상 비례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업도에 따라 움직이는 원가만을 계산하기 때문에 장기적, 즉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는 그런 원가 계산표가 아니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조업도에 따라 변화하는 원가만을 반영했기 때문에. 그래서 변동 원가 계산은 장기적 의사결정보다는 단기간의 기간 동안에 관련된 원가 정보를 통해 적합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변동 원가 계산, 즉 변동 원가만을 반영한 원가 계산 보고서는 이제 가급적 보고 기간이 짧아야 되고 실시간 원가 정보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변동 원가 계산의 유용성은 단기적 의사결정에 유용하다라고 해야 정답이 됩니다. 나머지 2번, 3번, 4번, 5번 지문은 변동 원가 계산의 유용성에 해당되는 내용들입니다. 2번 문제, 변동 원가 계산과 전부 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2번입니다. 전부 원가 계산은 단기 의사결정이 아닌 장기 의사결정에 유용합니다. 그리고 변동 원가 계산은 장기 의사결정이 아닌 단기 의사결정에 유용합니다. 전부 원가 계산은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 모든 원가를 반영한 것을 말합니다. 고정 원가는 조업도와 무관하죠. 그러므로 조업도에 따라 실시간 변하는 원가와 조업도에 무관한 고정 원가가 모두 합쳐진 원가 계산 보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적 의사결정보다는 장기간에 걸친 보고서에 의한 정보를 통해 미래의 의사결정까지 감안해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장기 전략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원가 정보는 전부 원가 계산입니다. 전부 원가 계산된 보고서예요. 그래서 2번 지문은 반대로 설명하고 있죠. 그러므로 옳지 않은 지문으로는 2번 지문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전부 원가 계산과 변동 원가 계산의 영업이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은 3번으로서 기초 재고 수량이 있을 때에는 항상 두 원가 계산에서 영업이익은 일치한다라는 것이죠. 즉 생산수량과 판매수량이 동일하다라고 할 때에 기초 재고 수량이 있을 때 두 원가 계산에 의한 정보를 통한 이익 계산에서 영업이익은 항상 일치하느냐라는 것이죠. 기초 재고 수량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두 원가 계산에서 영업이익은 일치하는 경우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다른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기초 재고 수량에 대한 원가는 과거, 즉 전기에서 발생된 원가가 반영된 것입니다. 그러면 즉 과거 직전 연도의 원가 계산에 있어서 변동 원가보다 고정 원가가 더 클 수도 있고요. 반대로 고정 원가보다 변동 원가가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원가에 대한 정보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의 원가가 반영된 기초 재고 수량이 끼어 있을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기초 재고 수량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감안해서 영업이익을 구하게 되면 다른 영업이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초가 있을 때에는 영업이익은 달라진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종합원가 계산에서도 마찬가지죠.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에 따른 그 원가 정보가 달라지는데요. 기초 재고수량이 있을 때에는 선입선출법으로 원가를 계산했을 때와 평균법으로 원가 계산했을 때 원가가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초재고수량이 없을 때에는 종합원가 계산에서 평균법과 선입선출법은 동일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전부 원가 계산과 변동 원가 계산에 있어서도 과거의 원가가 반영된 기초 재고수량이 있을 때에 영업이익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당기의 원가 요소 중 고정비의 비중이 클 경우 손익계산서의 당기순이익을 가장 적게 보고하는 원가 계산 방법은 바로 변동원가계산 방법입니다. 변동원가계산에서는 고정원가를 배제하죠. 고정원가를 배제하고요. 변동원가만을 구하는데 이 고정원가를 기간비용으로 돌립니다. 기간비용이라고 하면 바로 손익계산서에서의 판매비와 일반관리비 그리고 영업의 비용이 있었죠.
이런 두 개의 비용이 모두 기간 비용에 해당이 됩니다. 기간 비용이라 함은 발생 기간에 따라 발생된 비용은 모두 발생주의에 의하여 손익계산서에 반영된다는 논리예요. 그러므로 고정원가가 제조 현장에서 발생된 원가라 할지라도 손익계산서의 단기 기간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그러므로 고정원가를 배제하고 변동원가만을 계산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당기순이익이 가장 적게 보고된다라고 할 때에 그 변동원가만을 반영했을 때에는 당기순이익이 가장 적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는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기말 재고가 발생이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기말 재고 수량이 증가할수록 자, 원가 인식은 자, 많이 인식이 될까요? 적게 인식이 될까요? 즉 기초 더하기 당기 마이너스 기말 재고입니다. 그러면 이제 원가가 나오게 되는데 기말 재고가 클수록 원가는 작아지죠. 그러면은 이익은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기말 재고가 작을수록 원가는 높아지게 되죠. 그러면 자, 기말 재고 수량이 나왔을 때에 여기에 변동 원가만을 반영하느냐 아니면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를 반영하느냐에 따라서 이익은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당기순이익을 가장 적게 보고할 때 왜 변동 원가 계산 방법이 가장 어울리느냐라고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기말 재고 수량에다가 변동 원가만을 반영하게 되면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를 함께 반영했을 때보다 기말 재고 금액은 작아질 겁니다. 즉 변동 원가를 반영했을 때 기말 재고액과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를 합쳐서 기말 재고액에 반영했을 때를 비교해보면 아무래도 변동 원가만을 반영한 기말 재고액이 전부 원가를 반영했을 때 계산된 기말 재고액보다 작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원가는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당기손익을 아무래도 적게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의 변동 원가 계산 방법이 가장 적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변동 원가 계산과 전부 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변동 원가 계산은 A와 D, 전부 원가 계산은 B와 C입니다. 자, 변동 원가 계산에서 A를 보면 행태별 원가 분류가 필요하죠. 네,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를 구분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인정된 GAAP에서 인정하지 않는다. 이 GAAP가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을 영어로 표현했을 때 네, 약자죠. GAAP가 General Accounting Accepted Principle이죠. 네, GAAP가. 그래서 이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하고는 거리가 있습니다. 변동 원가 계산이. 네, 그래서 A와 D가 맞고요. B를 보면 기간손익이 재고 수준의 변동에 영향을 받는다. 자, 기간손익이 재고 수준의 변동에 영향을 받게 돼요. 네, 왜냐하면 고정원가가 기간 비용으로 인식되니까요. 그리고 C를 보면 단기적인 계획과 통제에 유용하지 못하죠. 장기적인 계획과 통제에는 유용하지만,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6번 문제 보겠습니다. 20X8년 주식회사 서해는 만 단위를 생산하고 9천 단위를 판매했어요. 자, 그러면 생산량이 만 단위가 되고요. 그 다음에 판매량이 9천 단위가 되죠. 그러면 1000 단위가 재고가 됩니다. 그러면 고정제조간접비는 2만원이다. 네, 총 고정비가 2만원이에요. 그러면 생산량이 만 단위니까 자, 나누기 만 단위를 하면은 네, 단위당 원가가 자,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단위당 원가가 2원이 되죠. 그 다음에 변동제조원가, 자, 단위당 변동원가는 3원이 됩니다. 그럼 20X8년 동안 전부 원가 계산에서의 순이익은 할 때 변동 원가 계산에서보다 2,000원 높은지, 변동 원가 계산에서보다 5,000원 높은지 또는 낮은지 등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원가 계산이라고 했으니까 이 둘을 더하면 단위당 전부 원가는 5원이 됩니다. 자, 5원 곱하기 재고량 1000단위를 곱하면 5,000원이 나오죠? 그러면 기말 재고액은 5,000원이에요. 그런데 단위당 변동원가, 즉 변동원가 계산만 적용했을 때는 3,000원이 나옵니다. 이 둘을 비교했을 때 전부 원가 계산을 했을 때 기말 재고액이 더 크죠? 자, 얼마만큼요? 네, 2,000원만큼 큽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1번이 되죠. 변동 원가 계산에서보다 2,000원이 더 높죠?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서울회사는 단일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단위당 원가 자료는 다음과 같다. 네, 단위당 원가 정보고 그 다음에 추가 자료에는 이제 총 고정 제조 간접비가 있습니다. 전부 원가 계산에서 단위당 제품 원가를 계산한다면, 자, 단위당 원가, 단위당 변동 원가를 구하면 100원, 350원, 150원. 네, 제조 원가 기준이에요.
자, 그러면 단위당 총 변동 원가는 100원 더하기 350원 더하기 150원, 그럼 600원이 나오죠? 그 다음에 단위당 고정원가를 구하면 10만 원 곱 나누기 200단위죠. 네, 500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전부 원가 계산이라고 했으니까 이 둘을 더하면 1100원이 됩니다. 이 둘을 더하면 네, 1100원이 돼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죠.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서울회사는 단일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단위당 원가 자료는 다음과 같다. 변동 원가 계산에서 단위당 제품 원가를 계산한다면, 자, 이 숫자와 이 숫자들을 더하면 되죠. 600원이 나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주식회사 강남은 단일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전부 원가 계산과 변동 원가 계산에 의한 단위당 제품 원가를 계산하면, 자, 직접 재료비 10,000원, 직접 노무비 20,000원, 변동 제조간접비 5,000원. 그러면 변동 원가가 됩니다. 이 원가들은 전부 다 단위당 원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총 고정제조간접비가 1,000만 원 있죠. 그리고 생산량 200단위가 있고요. 그럼 나누면 단위당 고정원가가 나오겠죠.
네, 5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자, 전부 원가 계산했을 때 금액을 보면은 자, 단위당 변동 원가가 35,000원, 그리고 단위당 고정 원가가 5만 원이에요. 이 둘을 더하면 85,000원이 됩니다. 그래서 전부 원가 계산에서는 85,000원이 되죠. 자, 변동 원가 계산에서 보면은 35,000원이 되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10번 문제. A 제품 1000단위를 생산하여 800단위를 판매하였어요. 제품의 단위당 판가는 3,000원. 10월 중 발생한 제조원가와 판매관리비가 다음과 같을 때 전부 원가 계산에 의한 단위당 제품 원가와 기말 제품 재고액, 그리고 변동 원가 계산에 의한 단위당 제품 원가와 기말 제품 재고액을 각각 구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전부 원가 계산에 의한 단위당 제품 원가, 그리고 기말 제품 재고액을 풀어보면은 먼저 자, 전부 원가 계산이기 때문에 요 고정 판매비 요 부분은 이제 제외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총 원가가 나와야 되겠죠. 네, 직접 재료비 100만원, 직접 노무비 60만원, 그다음 변동 제조간접비 40만원, 고정 제조간접비 10만원. 그리고 여기 변동 판매비가 있네요. 자, 이 부분도 제외합니다. 자, 그러면 210만원이 돼요.
그리고 1000단위를 나누면 2100원이 나오죠. 그 다음에 기말 제품 재고액은 2100원 곱하기 자, 1000단위를 생산하고 800단위를 판매했으니까 200단위가 남습니다. 자, 그러면 2100 곱하기 200단위를 하면 42만원이 나오죠. 그 다음에 변동 원가 계산을 보겠습니다. 단위당 제품 원가, 그리고 기말 제품 재고액. 자, 변동 원가만 해야 되니까 직접 재료비 100만원, 직접 노무비 60만원, 변동 제조간접비 40만원만 더합니다. 그러면 200만원이 되죠. 나누기 총 생산량이 1000단위. 그럼 2,000원이 나옵니다. 자, 기말 제품 재고액은 자, 2,000원 곱하기 200단위, 그러면 40만원이 나오죠. 네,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수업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